우도 라우흐 플라이슈의 가까운 사람이 자기애성 성격 장애일 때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알렉스는 아주 전형적인 외향적 나르시시스트입니다. 직장에서 어떤 사람을 만나든 자기 자랑이 너무 심해서 지자랑이라는 별명까지 붙은 사람이죠. 어느 날 그가 작성한 보고서에 날짜가 잘못 적혀 있었고 그것을 발견한 상사가 가볍게 그것을 지적했어요. 말 그대로 지적이었을 뿐 엄청난 비난을 했던 건 절대 아니었습니다. 그저 잘못된 부분을 언급하고 수정하라고 지시했을 뿐이에요. 그런데도 알렉스는 상사와 대화하는 내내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꾹 눌러 참아야 했습니다. 완전히 굳은 표정으로 상사의 지적을 듣고는 대꾸 한마디 없이 상사의 방에서 나왔죠. 자기 자리에 도착하자 그의 굳은 표정을 한 여성 동료가 보게 되는데요. 그녀는 알렉스가 상사에게 꾸지람을 들은 게 아닌가 추측합니다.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위로해주고 싶어서 그녀는 알렉스에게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보죠. 하지만 그 말을 듣자 알렉스의 입에서 튀어나온 말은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. 내가 너한테 일일이 다 보고해야 되는 거야? 뭐야, 우리 엄마라도 돼? 그렇게 오지랖 떨 시간에 너나 잘하라고 별 가짠치도 않은 게 참견이야? 그녀는 평소 알렉스의 무례함에 익숙한 터였지만 이번만큼은 참기가 힘들었습니다. 놀란 표정으로 그를 노려보며 말했죠. 알렉스, 말이 너무 심하잖아. 표정이 안 좋길래 걱정돼서 물어본 것뿐이야. 도와주려는 거였다고. 간섭한 것처럼 느껴졌다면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그렇지 나한테 너무 무례한 거 아니야? 이 말을 들은 알렉스는 사과하기는커녕 더 길길이 날뛰기만 했습니다. 입에 담지 못할 험한 말을 퍼부으며 협박까지 하는 통에 동료는 너무 무서워 도망치듯 사무실을 나오고야 말았죠. 알렉스와 그의 동료 이야기처럼 여러분은 누군가를 위로해 주려다 이런 황당한 경험을 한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?